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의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부정 입학 의혹 사건을 계기로 이른바 가짜 스펙 의사면허 방지법 제정이 추진된다. 씨는 의사국가 시험에 합격한 후 국립중앙의료원 인턴으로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회 교육위원회 간사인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은 지난 27일 의과대학과 의전원 졸업, 학위 취득 등 의사면허 발급 요건을 상실하면 그 면허를 취소하도록 한 의료법 개정안을 발의했다. 이 법안에는 의원 13명이 동참했다. 개정안은 면허 취소 사유에 의대, 의전원 졸업과 학위 취득이라는 의사면허 취득 자격을 상실한 경우를 추가했다. 거짓이나 그 밖의 부당한 방법으로 면허 발급 요건을 취득하거나 국시에 합격했을 때도 면허를 취소할 수 있도록 했다. 같은 사실이 드러나 면허가 취소되면 재교부할 수 없다는 내용도 담겼다. 곽 의원은 지난달 23일 정경심 교수 1심 재판에서 법원은 조민 씨가 고려대와 부산대 의전원 입학 과정에 사용한 단국대, 공주대 체험활동 확인서, KIST 인턴, 호텔 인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 확인서, 동양대 총장 표창장 및 연구활동 확인서 등 7개 활동 내용이 허위라고 냈다며 하지만 고려대와 부산대 의전원은 조 씨의 입학 취소 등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의전원은 법원 최종 판결에 따라 처리한다는 입장이지만 고려대는 지난 8일 교육부가 조 씨 입학 취소에 대한 입장을 묻는 공문을 보내도 답변을 제출하지 않고 있다는 게 곽 의원의 설명이다. 곽 의원은 의사면허 발급 자격 요건 상실 시 의사면허 취소는 당연하다면서 지난 정유라 입학 취소와 조국 사태는 모두 기회의 불공평과 불공정에 국민이 분노한 사건. 도 조민 입학 취소와 관련해서만 최종 판결을 기다리겠다며 손 놓고 있는 대학과 교육 당국의 행태는 사회정의를 바로잡아달라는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태도라고 비판했다.